연중 제일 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내 주변과 안에 있는 하느님의 현존에 머물며 잠시 성찰해 봅시다. 우주의 창조주는 해와 달, 땅, 모든 분자와 원자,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제 심장의 매 박동 안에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둘레가 굵고 어떤 형태를 갖추지 못한 나무는 자신이 조각의 기적이라고 칭송받을 만한 조각상이 될 수 있으리라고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천재성으로 인해 나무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꿰뚫어 보는 조각가의 끌에 스스로를 절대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창조주에 의해 형태가 갖추어지도록 스스로를 내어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들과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돌아봅니다. 당신이 감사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립시다. 당신이 죄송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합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공생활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마귀를 쫓아내는 것입니다. 사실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마귀가 축출된다면, 그리고 마귀가 제 소리를 지르지 못하게 된다면 이 세상은 평화로워집니다. 오늘 복음에는 악과 대결하고 굴복시키는 전사로서 예수님의 면모가 드러납니다. 주변의 여러 가지 일에 우리가 무기력함을 느끼고 마음이 종잡을 수 없을 때 예수님, 당신께서 언제나 저희의 편이 되어주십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나의 내면에 어떤 움직임이 있습니까? 위로를 받는 느낌입니까? 마음이 복잡합니까? 아니면 아무런 움직임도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옆에 앉아 계시다 상상하고 지금 이 느낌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함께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